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. 일로 가기! 띵글라이올 띵! 여기 있다고? 띵글랭글랭갱 띵글랭글랭갱 랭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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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랭갱. 너 왜 거기 계속 있어? 랭글랭글랭글랭글랭글랭글랭글랭. 아니 거기 계속 있지 마세요. 원래 와야 되잖아요. 우후! 유피! 오, 슬라임 블록 슬라임.
저런 바로 소금도 안 꺼내잖아.
석궁키가 없잖아.
소금이 당연히 없지. I see you.
따라다니지 마세요.
얘들아, 초록색 문을 부수.
말도 안 되는.
<laughs>
근데 차에는 뭐 숨겼어요?
아니요?
아?
근데, 아니, 사이, 아니, 아니.
아니 석궁키 석궁키 있다고 하자.
저 햇불 넣어놓을게.
햇불 넣어놓으세요 빨리요. 여기 와서. 빨리. 여기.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. 빨리 오세요 빨리. 일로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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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차 뒤에 앞에. 빨리 숨기세요. 숨겨야 될 거 아니에요. 석궁키가 없으면 어떡합니까? 여러분도 생각하지 않나요? 그래니 집에 석궁키가 없으면 어떻게 엽니까? 말도 안 되는 소리. 도망가!
저 안에 미치더라니.
<laughs> 얻었습니다. <laughs> 땡굴라예요.
아이씨.
아니, 씨. 안 되지.
봤어, 앞에 있는 거.
안 되지.
음, I see you. 얘는 앞에 있는 거 좋아.
이거 안 되지.
I see you.
깔깔깔깔. 나 이 정말 바보 같아.
석궁 얻으면 돼.
어? 석궁?
아, 석궁 얻으면 망치 없어도 부술 수 있어.
진짜?
위에 그 삼 층. 어, 그래니가 지, 자동으로 부숴, 부수고 있어.
야 이거. 오케이 석. 오케이 석궁키 나왔고.
음.
아니 잠만. 아니. <laughs>
때리는 거 벌칙이라고 했다, 분명히 내가.
<laughs> 아니 근데 아까 본 거는 진짜 반칙이지.
음.
여러분들 생각하지 않나요? 진짜 그래니가 통로를 넘어오면은 진짜 얘 말도 안 되죠.
그랜니는 근육이 있다.
안 해.
<laughs> 제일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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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안 합니다. 안 합니다 진짜.
위로 올라간다. 석궁 얻었지?
아니?
차, 차 뒤에 있어.
차 뒤에 진짜?
어, 그건 지대로 열을 수 있어.
오케이.
삼 층에 올라갔다.
진짜? 너 거짓말 치고 있지 너 지금. 너 이름표 보면 진짜 나와.
진짜 아니야.
너 진짜. 너 거짓말 치고 있지. 이제 어디로 갔는데?
이제 삼 층 위로 떨어진다고.
또
거짓말이고.
띵글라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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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! 기절! 띵글라이어, 띵글라이어. 아, 마지막 일 회차. 띵글라이어. 아, 그래니 바보 같은 놈. <laughs> 여기서 올라와 봐라. <laughs> 준비하고 있다. <laughs> 쏘세요! 기절. 빨리 부세! 뭘 부세? 근데 뭘 부세 주겠다 했지?
삼 층에 어, 어, 그, 어, 감옥 있는 쪽에 석궁 발사하면 그랜니가 와서, 어, 그, 참나무 블럭을 부숴.
응. 삼 층에 어, 아, 맞다! 그 방법! 어, 띵글라이어 유인. 아이, 이거 무너트림. 아, 잠깐만. 여기 왜 막혀있어?
해, 얼른. 곡괭이로.
네, 띵글라이어. 하하하하. 바보 같은 놈.
어디에 발사했어? 석궁 발사를.
저기, 철창. <laughs> 그건 블럭은 줘야지. 블럭 줘. 블럭 줘. 블럭 달라고. 블럭 주세요.
아이,
야.
아이, 응.
저기서 기절? 오케이, 이연망. 아, 여기 넘어가려면 또.
좋았어. 아, 잠깐만, 이거까지 열리는 건 좀. 아! 야!
아니, 죽었다고.
죽었어, 진짜?
다시 왔어. 이제 또 생성되는 곳에 있다.
야, 근데.
지하실에서 생성된다.
야, 근데 이거 여기 안에 아이템을 넣어놔야지, 뭐. 진짜 아이템 안 넣어놓으시는 분이네, 진짜.
깜빡하죠. 그래니 항상 계단에서 내려갈 땐 뛰어내린다. What?
아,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.
어,
여기서 또 기다리고 있다. 그래닌이었어. <laughs> 삼 층으로 띵! 뽕! 오케이, 좋았어. 발사. 올라오지? 와, 이놈아. 아이, 기절! 막, 맞췄잖아.
안 맞췄어.
일로 와, 이놈아. 야!
응.
<laughs> 오케이. 야, 근데 여기!
이디, 이디.
야, 근데, 야, 이 방에도 아무것도 안 넣어놓으면 어떻게 하냐.
됐다. 있어, 다른 방에.
또! <laughs> 아니, 안 한다. 어, 아, 빨리.
오케이, 오케이.
날이 너무 일찍 생성되잖아. 이게 말이 되냐고, 이게.
다른 방에 다 상자 가봐.
와.
밑으로 간다. 밑으로 원래 생성된다. 뛰어내리기. 띵.
아. 아. <laughs> 사색이. 아, 아니, 왜 한 대 더 때리시에요?
이제 죽었다.
안 해. 와, 진짜 저런 나쁜 놈. 이 자식, 이 자식. <laughs> 야. <laughs>
아니, 아니, 뭐야, 뭐야, 뭐야.
나쁜 놈.
뭐야, 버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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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그.
오케이, 이때다. 이거 부숴. <laughs> 이거 부숴. 야, 니퍼까지 한 번에 부쉈다.
아, 리퍼가 하는 건 안 돼.
오케이. <laughs> 장전! <laughs> 됐다! 아니, 왜? 이 자식!
죽었다고.
이 자식!
죽었어.
점!
아니. 죽었다고.
죽었다. <laughs> 왜 죽었어? <laughs> 기절이지, 왜 죽었어?
기절했다.
야, 근데 상자 안에 아무것도 안 넣어놓는 건 좀.
다 노는 것도 있어.
리퍼 어딨어? 리퍼 어딨냐고? 리퍼 어딨냐고?
이제 놀랐잖아, 우물.
우물에 넣어놨어? 우물에 어떻게? 그냥 물 안에 던졌어?
상자 있잖아.
아, 상자?
아,
너 또 우물로 오기만 와봐.
여기 안 했어!
I see, I see.
일로 와라! 그래니였어. 하, 난 너가 무섭지 않아. 하, 일로 와! 자식이 어디 있어? 저기 있구만. <laughs> 조준 좀. <laughs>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<laughs> 발견하고도 못 없습니까? <laughs>
어, 버그 있다, 버그. 이거, 이거.
죽었잖아. <laughs> 죽었잖아. 아니.
눈을 맞춰서 못 죽였습니다.
<laughs> 진짜 맞췄어야지. 아, 진짜.
아, 아하, 일 마지막 날이다. 어, 다시 나갔다가 생겼습니다.
아니.
어, 무하라는데? 아, 제 콘텐츠 아니에요.
후후. 잠만, 잠만, 우물. 아, 이, 이게 니퍼야? 말도 안 돼.
사장님 리퍼하라고 했잖아.
아, 맞다, 맞다. 니,
코코님이 리퍼하라고 했잖아요.
뛰어!
후.
<laughs>
아니, 하지 말라고. 일 핀다고.
아까의 복수입니다.
칼, 칼 하면 안 돼. 나 진짜 줘, 그거.
오케이.
안 해. 나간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, 알았습니다, 알았습니다.
나가. 진짜 나간다. 나 진짜 나간다고, 더 안 해.
여기. 오, 오케이.
아싸. 아.
괜찮아, 난 아이템을 얻고 죽으니까. <laughs> 이때다, 이때다, 달려라. 야, 근데 빨간 키는 어, 아니, 그 빨간 톱니바퀴, 아니, 파란 톱니바퀴 어디다가 숨겼어?
그냥 잘 찾아보시지.
막히기?
응.
근데 화장실 안에 상자가 있었어.
아.
안으로 가지. <clears throat> 일로 와. 일로 와. 소리 좋아. 일로 왔다. 리퍼로 이거 끊고 저 안에 있는 것도 끊고 좋았어. 여기 있다고! 여기 있다고! <laughs> 안 해, 안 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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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이거 왜 글로 오는데?
아, 죽였어. 응.
글로 옵니까? 왜 글로 옵니까?
맞다.
맞췄다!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, 왜? 아니, 왜?
이초야, 이거!
아니, 이 초가 어디 있어요?
아이,
그리고 왜 기절을 시킵니까? 그냥 하면 될 것이지.
이 분. 어, 아니야. 연속 발사하면 안 돼.
빨리요.
맞다.
아니! 이거 절대로 못할 줄 아십니까? 말도 안 되는 이야기. <clears throat> 빨간 키 어디다 숨겨놨어?
나무. 수박 아니야.
여기 그만. <laughs> 수박 잘랐는데 왜 안 나와?
아,
야, 수박 잘랐는데 왜 안 나오냐고. 수박 잘랐는데 왜 안 나오냐고.
아이씨.
야.
아이, 모른다, 모른다.
<laughs> 야, 왜, 왜 일로 넘어와?
잠깐, 내가 빨간 키 줄게.
아니, 왜 일로 넘어옵니까?
빨간 키 없어.
어?
빨간 키 없어. 아니, 빨간 키라고 그래도 지대로 문 열어.
야, 그러면 수박.
문 지대로 열어.
어? 뭐라고?
문 지대로 열어.
뭐가? 어디? 어디가 문이 열려지는데? <clears throat> 아, 그래? 그럼 그 지대로 열린다. 그럼 파란 키는 어디다 놔뒀어?
파란 키?
그래.
톱니.
톱니?
아이.
야! 기절, 기절, 기절! <laughs> 기절! 아, 이거 되게, 되게 재밌습니다. 자, 이제 끊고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.